아이고 아줌마, 야 아줌마 집이라요.
예예, 우리 집이시다.
아이고 참말로 야. <laughs> 아이고 아니, 아, 아이고 오랜만이십니다.
오랜만이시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아니 그러면 아줌마, 아니 이불 그러면 오늘 햇볕이 좋아가 늘어났어요.
아, 야? 아, 이거 어제 늘어나, 어, 어제 빠르가 오늘 일하고 와가 이 늘어놓고 이래.
예. 어딜 어딜 일하고 와요?
청송보현요양원에 어르신들 돌보고 뭐 그런 거지.
예. 와, 그러면 지금 일하시고 지금 어제 야 그러면 야간 있는 거라요?
응. 야간, 야간했다.
안, 안 피곤해요? 야간하면?
좀 뭐 피곤해도 뭐 여, 여 오고 여 오고 이란다 하는데 좋아가지고 어쩔 수가 있나.
그 아니 아줌마 집은 어딘데요?
어, 친정집 바로 이거 빙 돌아가지고 있다.
친정집은요? 빙 돌아가지고요.
어, 빙 돌아가면.
그러면 얼마, 얼마 못 왔네요.
바로 <laughs> 얼마 못왔다. 그러네 우리 아들이 엄마 말라고 어, 외가 말라고 자태노 방학이라도 놀러도 못 가고 천을 만날 어, 놀러도 못 가고 만날 방학 때는 집에서 꼬치 따로 가져가고 뭐 따로 가져가고 이랬다.
아, 맞, 맞네.
응.
외가가 바로 요니까.
어, 멀리 옛날 어른들 통신은 멀어야 된다. 시집은 멀이고 통시도 멀고 이래야 된다 한데 우리 아들이 뭐 외가 갇혀봐가지고 뭐 응.
요즘은요, 통시가 집 안에 있어갖고요.
그래, 예, 요새는 통지 나도 이거 멀리 저 있었는데 이거 진 이거 이제 수리한 지가 이제 한 삼 년 된다.
예. 그리고 안에 통시가 있네요.
안 통시다.
그러니까 옛날부터 신명이 많았네요.
<laughs> 어, 원래 옛날부터 우리 엄마가 심해이 많아가지고 나 엄마 닮아가 우리 아버지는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우리 형제들 다 노는 거 좋아해.
예. 아, 그 몇 형제인데요?
우리요 아들 둘 딸 서이 우리 엄마가 그래 낳고, 음, 나도 딸 서이 아들 둘이 낳고, 어, 어.
오, 오남매네요. 오남매 낳았어요. 똑같이 낳았네요.
똑같이 나 그럼 엄마 닮아야 되지. 그럼 뭐 누 닮노?
아, 그 엄마가 똑같이 오남매 낳, 낳았네요.
<laughs> 어, 어, 나 나도
그럼 그 우리 아줌마 그 오남매도 신명이 많아요.
마가 노래 잘합니다. 응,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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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뭐 남자들 뭐 심하들은 노래 별론데 여자들은 내 닮아가 노래 잘한다. 노는 노는 게 좋. 산너울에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날리라 내 마음은.
저 그래. 하이. 잠깐만요.
뭐요?
아니 근데 원래 그 아니 미안해요.
한창 하는데 뭐.
그러면 아니 노래가요 아주 옥구슬 굴러가는데 지금 원래 그러면은 환갑은 지났지요.
야, 야, 어. 아, 칠십둘이, 칠십둘이 주먹동네는 육십아홉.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하이.
오늘은 가장 젊은 날.
아! <laughs> 아, 맞아요.
와요, 와 있나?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요.
어, 오늘 가장 저 내가 이거 노래 부르는 것도 다 반주 맞춰가면서 한다. 뭐 아무 아무 줄 하는 줄 아나?
그렇네. 그럼 아니.
어?
<laughs>
맞지? 박수 소리도 다르세요.
<laughs> 와.
그러니까.
짜짜 으짜 짜짜짜짜.
<laughs> 자,
야, 그리고 이 집에 할매가 꼬부랑 할매가 손자랑 여기 있었는데 아줌매가 여기서 보니까 이 집 손자가 그러니까 아주 아줌매 생각에 어릴 때 아, 저 할매 돌아가시고 나면 여기서 내 맘대로 살겠네.
응, 있는데 그래, 어, 어, 응, 응. 그래, 남은 어, 내, 내 맘대로 하겠다 싶어가 그래 했지.
그래갖고 이 집을 들랑달랑 들랑달랑 하면서 이 집에 손자를 꼬셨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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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랑달랑 했지. 어, 꼬셨지.
아니, 아줌마 용기가 대단하네요.
마, 뭐 용기 대단한 게.
그 지금 했는 말이 진짜지요.
그래, 진짜지. 내가 거짓말 하다. 아까 전에 구십구 점 구 하는 그건 거짓말이고.
그럼 그, 그죠? 아니 근데 아니 아줌마 그러면은 이 집에 총각이 혼자 있고 할매하고 있는데 그냥 아줌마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고 저 할매 돌아가시고 나면 내가 이 집에서 왕이 되겠구나.
<laughs> 응, 응, 응. 그, 그,
그러니까 이 집에 그 총각도 보니까 인물도 좋고
응, 응. 어, 그 이물 주석 우리 그전에 그랑 물 들어가면은 물찌개 가지고 저 그랑에서 물 물려다 날랐거라.
예. 예.
그래 저 사무소 만나고 뭐 만나고 뭐 광태가 뭐 야고 이래 했지 뭐. 그 카다 그 카다.
아, 우리 아저씨 이 성함이 광택이라요.
그래 광태.
그래갖고 물 끓으면서 광태가 광태가 하면서 그 시절에 그러면 그게 그냥 친구 친구처럼 지냈네요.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어 어 어 어, 친구처럼 지냈지.
나이 차이는 우위 되는데요.
세 살 차이다.
누가 많은데요.
우리 아버지가 많지.
근데 아버지한테 근데 아 근데 그 아이 세 살 많은 오빠한테 광태가 광태가 그 그러니까 아이씨가 뭐라 하던데요.
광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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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카노 그럼 뭐. 와 와 와 이렇게 하지 뭐.
와 와 와 이렇게요.
어 어 어 어.
그럼 억수 순한 분이네요.
<laughs> 그 순하다. 수, 순하.
그래갖고 그 그래갖고 그러면 아줌마가 그러면은 그래갖고 이 집 주인이 될라고 광택이 아저씨를 꼬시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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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꼬셨다.
그러면 결혼하자 했어요.
어, 결혼하자 했는데 뭐 이 집에도 뭐
누가요? 광택이 아저씨가 결혼하자 해요. 아, 아니면 아줌마가 말씀 들어보니 성격이 순해가지고 뭐 결혼하자 소리도 못했겠구만요.
누가
광택이 아저씨가요.
순하게 뭐 그 정도서 못 할까봐 뭐 그래도 뭐 댕길 거 다 댕겼다. 아주 순한 줄 알았나 뭐.
아, 아주 순한 건 아니고요.
아니지. 그 맹꼬 맹꼬 같으면 못 하지.
예, 그러면은 맹고이 같으면 못하고 그, 그러면은 그래 이제 할매한테 할매가 그래 아이고 저 집에 저 뭐 뭐 집도 좀 뭐 좀 잘 살고 거기다 또 엄마 아버지도 있고 그래 광태가 네가 결혼해라 하면서 음.
그렇지 뭐. <laughs> 어. 응, 응, 응. 어, 어.
그렇게 했는갑지요.
응, 응.
그러면은 이제 이 집은 됐는데 우리 아줌의 집은
응. 우리 집에는요, 아버지가 만약에 가시나 니 눈가에 니 찔려가 간다 카메 막 어, 예식장에도 아와선이도 글쎄 꽃꽃 재배하는 거는 못하고 대구의 신혼예식장에 거기서 거기서 예식장 얻어가지고 그래가 왔는데 우리 집이 저기라 니를 가지고 저가 요러 요 뺑 돌려가 요러 오는데 우리 아버지가 글적에 택시 뭐 짐차 같은 거 그거는 타는데 우리 아버지가 눈물을 뚜둑뚜둑 하니까 엄, 어문데 구멍에 갖다 자였는다고. 아, 그럼 막 때려치아빠가 싶은 게 별 생각이 다 하더라.
그때요.
응. 그런데도 뭐 아 놓고 뭐 이라있기는 뭐 이럭저럭 살고 살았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친정 아버지가 결혼식장에
응. 아 왔었다.
안, 오, 안 오셨다 이 말이잖아요.
응, 응, 응. 엄마 보고 아버지 나왔다.
반대한 아버지를 그걸 무릅쓰고 결혼을 해뿐네요.
응, 했지. 결혼, 결혼하고 우리 오빠가 또 뭐 객지 나와보고 엄마하고 내하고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있는데 여기 댕기면요 밥 거진 한 십 년 동안은 밥 다 해대고 내가 어, 우리 식구 여덟 식구에다가 밥 들어갔다 나갔다 뭐 밥 해다 주고
누가요? 엄마 아버지 밥을요. 그럼 여기서 그러면 바바로 아침에 저, 저 갔다가
아침은 안 하고 점심 때 점심 때 가가지고 밥 챙겨주고 또 우리 밥 챙겨가 먹고 이랬다.
그러면은 아
빨래는 밤에 와가 빨래 씻고가 갖다 주고 이랬다.
그러면 아침에는 저 집에 살았네요.
저지?
결혼 결혼을 여 해놓고.
그래도 밤에 가가 했다 하기는 잠은 영감인데가 자야지.
그러면은 아버지가 그래 왔다 갔다 하니까 아버지가 좀 풀리긴 풀리십니까?
응. 그 풀리지 뭐. 아이고 윤실아, 고마, 아이고 네가 그래도 자태서 나는 이래 잘한다 하면서 어, 가더라.
아버지가요. 아 처음에는 그
어, 처음에는 가디만 또 이제는 뭐 뭐 뭐 한 달쯤 살고 살고 밖에는 말리 뭐 배나 뭐 안 되잖아. 그러니까 풀리대요.
풀리요.
아, 뭐 고생 나도 뭐 친정 때문에 들랑날랑 들랑날랑 뭐 내들 오빠 어디 볼일 보러 가면 밥 챙겨줘야 되고 아버지 밥 챙겨줘야 되지 뭐 나도 뭐 아이고 내가 오직 답답하면 뭐 아이고 아버지요 막 일찍 가서 막 밥도 차려줄라 하기 막 귀찮고 막 하니다.
아버지한테 그런 소리 했어요. <laughs> 아니 아버지한테 아버지한테 아니 아니 아버지한테 아, 진짜 아침에 아침에
<laughs> 그래가 죽고 아니 아니 죽고 나기네. 아이고 내 외가 왜 이렇게 했는고 싶은 게 속으로 했지 뭐. 겉으로는 속으로 했지 뭐. 아버지요 죽었어 죽었어 이러고 하노.
속으로 아이고 아버지요 나도 귀찮아 죽겠는데 그런 마음을 마음이 들더라 이 말이지요.
<laughs> 그래. 어 그래. 아이고.
그래 돌아가시고 나니까 막 마음이 미안해지고
어 지금도 안주가지 산소에 저쪽 편에 있는데 마음이 미안해가지고 아버지요 미안하니다 했다.
겠어요.
응.
<laughs> 아줌매는 말씀을 들어보 이 집다.
<laughs> 와. 어.
우리 아줌매가 그나마 부모님 인생에 우리 아줌매가 바로 앞집에 있어가 엄마 아버지가 그래도 큰 힘이 됐네요.
음. 어. 음. 음. 그래. 힘이 됐다. 안 그래도 안 간다. 아이고 야야 네가 죽을라 하는 거로 내가 살가놨디만도 옛날에 홍진할 적에 홍진할 적에 홍진해가지고 저 뭐 방인데 저자가 밀어놨디만도 그래가 아버지가 이제 산에 묻으려고 이래 묻으려고 하기네 뭐 따뜻하더란다.
예. 손이
그래가지고 나 이 사람아 그 뭐고 따뜻하다 하면 이카기네. 그래 물로 한 그릇 엄마가 가더라. 물로 한 그릇 이래가 막 숟가락 떠먹이기네. 그 자식은 얼굴이 색이 요래 돌아오더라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 엄마하고 엄마가 그냥 이런 가시나야 니는 죽을라고 처밀어놨는 게 내인데 어, 여벌대이 되고 효자질 한다 하면서 그 우리 엄마가 그렇게 했다.
우리 아줌매가 어릴 때 그, 그 홍역 그걸로 그래 이제 집에 집에서는 죽는 줄 알았구만요.
응, 응,
그래 아버지가 땅을 파가지고 묻을라 했는데
응, 묻을라 카이 지기 지고 지기에 얹을라 카이기네.
지게 얹으려 하니까 몸이 따뜻해가.
하이 따뜻해가
그래가 물 한, 물, 물 한번 먹여봤더니 얼굴 색이 돌아와가 아이고 아침에 죽을 뻔했네요.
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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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가 그래가 그 죽으면 그 그러기는 이 돈까지 사지.
아, 아침에 이 말 진짜라요.
<laughs> 아?
진짜라요.
그래 진짜다. 아이고 참말로 내가 말라 거짓말하나 미쳤나 거짓말라 그러.
아, 아니 구십구 점 구 거짓말 하길래.
<laughs> 응?
그래가 근데 근데 아줌마 그 우리 아이 우리 상택이 아저씨하고 그럼 우리 아줌마하고 두 분이서 어쨌거나 오남매를 여섯 캘라 키울라 하면 아이고 애 묻네요.
어? 응. 응. 할머니다 빠주다 이렇게 뭔 사이번니다. 뭐 뭐 뭐 뭐 뭐 죽어볼까 싶은 생각도 두고 배.
와요.
아?
와 갑자기 죽.
아이고 뭐 뭐 살락하기 뭐 뭐 돈 쪼달리제 아 키우는데 돈 쪼달리제 농사지가 뭐 꼬치 농사에는 어떤 데는 뭐 탄자병 걸리뿌제 뭐 그러고 우리 아바이는 우리 아바이가 어 저 저 뭐시기 통이 커가지고 뭐 그 뭐 계란 오십 판 뭐 안드가가 계란 오십 판 사가 오면은 오다가 두두두두 단을 잡고 고기 막 막 한 거 이빠이 사오고 이랬다. 이러는 가다나 돈도 없는데 그놈 해지 해봐라 술 먹고 하기네 속이 다 썩어 빠지잖아.
그래도 우리 아이씨는 그래도 아들한테 어쨌거나 계란도 실컷 먹이고 싶고 고기도 실컷 먹이고 싶어갖고 어쨌거나 이 기분 기분 파네요.
아이고 그 기분 기분 파다.
그래 막 이래 술이 챘지만 막 계란 오십 판 들고 와가 깨도 야들아 하면서 아버지 왔다 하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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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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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일등 윤광택이라 하고 이래. <laughs> 그래 그래 했다.
아, 참. 그럼 우리 그럼 우리 상택 아저씨는 돌아가신 지 얼마나 돼요?
아이고. 하마 내가 오십사에 갈게 이때 내가 죽었거든.
아이고.
그래.
그럼 우리 아줌마 그러면은
그 그런데 아니 전화도 한 통 안다 많은 뭐.
전화를 안 받아요.
안 받는다.
아니 지금 바쁜갑지요 지금.
뭐, 뭐 여자 자가 하는 돈 뭐 해야 되는 돈.
여자 뭘 줘서 여자를 만나요?
아이고 그거가 뭐 뭐 뭐 뭐 저 여자 세비랬지 뭐.
어디요? 저기요.
그래 여자 세비랬지.
아이고 참말로. 그래서 진짜 아줌마 진짜 일단 전화도 안 오고 어쨌거나 속이 탄다는 거는 장작 아저씨가 보고 싶다 이 말이네요.
<laughs> 보시는 우리 아들 전화, 딸내미가 전화 왔어. 아, 엄마 이카는 와, 감 내가 와 하면 아 며칠 전에 와 이카기는 그 야야 전화도 야야 어이 좀 어 저 그 하 마차가 전화를 하지 너가 너 아버지 와가지고 야야 날로 어이 끌안고 자고 할락하는데 한창 해야 잘락하는데 너가 전화해가지고 어이 할락하노. <laughs> 그렇게 나는 아이고 엄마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저 뭐 뭐 올 올 싫으면
대로.
예, 샘요. 예.
누 어느 쌤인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네, 그럼 뭐, 그 해줄구만.
예. 저, 잠깐만요.
응. 보자, 보자.
잠깐만요.
강태숙 선생. 예, 예, 예.
예, 우리 강, 강태숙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누구신데요?
네, 기웅아재라요, 기웅아재.
기웅아재.
생생정보, 생생정보.
생생정보가 아니고 싱싱 고향별곡.
<laughs> 신신 고향 아.
좋구나.
어머머머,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리 집, 우리 집 왔다.
안 그래도 우리 아줌매랑 집에 왔다가 우리 아줌매랑 이야기하는데 어째 이 아줌매가 이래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지.
응.
네, 너무 재밌어요, 그 선생님.
그러면 우리 강태숙 선생님은 우리 아줌매에 대해서 우리 아줌매는 어떤 분이라요?
아주 너무 좋으신 분입니다.
좋은 분이고.
어. 노래 잘한다 캐라.
어, 노래도, 노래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그리고 춤도, 춤도 잘 춘다 캐라.
예.
춤도 잘 추고, 진짜 끝내주는 분입니다.
그럼 이 우리 아줌매가 안 계시면 안 되겠구만요.
아, 언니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그렇게 밝고, 어, 어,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그, 그래, 그, 그거는 그렇다만도 내가 차가 없어가지고 돈은 버리지만도 차가 없어가 너희인데, 어여, 부담감이 해가지고 너무 미안타. 냉,
아이고, 별, 별 말씀하십니다.
내, 냉제, 냉제 한 방 숙구만 알았나?
괜찮습니다. 입이 나오는 거 자꾸 알아.
<laughs> 어?
예. <laughs> 예, 우리 강태숙 선생님 고마워요.
요양원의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나는 오늘은 어쩌나 야간하고 나와가지고 이래 즐겁게 이래 생생 생생이가 이가 싱싱 고향에 나왔는데 팀장요. 팀장 항상 내 차 태워줘가지고 고맙고요. 하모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 기분 좋아요.
<laughs> 기분 좋지 뭐. 묻지 마세요.
헤이!
물어보지 마세요.
좋구나.
내 나이를 물어보지 마세요.
어,
흘러간 내 청춘
헤이!
잘한 것도 없는데 연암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영, 잘한다!